아군이 뭐 일 레벨 싸울 의지가 없어 보이니까 이건 이 판은 또 무지풀 해야겠네. 무지성 풀캠을 해야겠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이, 이거 본 적 있으세요? 전 세계에 한 명밖에 없습니다. 이거 카서스 숙련도 삼백만 점 이상에게만 주어지는 특별 간포. 음, 스펠이 벌써 빠졌어? 아, 미드가 벌써 처맞고 있어서 이거 들어가지도 못하네. 에코맨 저거 들어가서 뺏어 먹어줘야 되는데, 블루. 가자, 모건.
퍼스트 블러드.
좋았다, 건. 위아래 따글비는 다 줬다. 어쩔 수가 없다. 하나를 포기한 거야, 그냥.
내가 그 아래쪽에 있다고 핑을 줬는데, 그렇지. 아, 진짜. 닉네임이 이해가 됐어. 이거 내가 어그로 맞았는데 앞뒤로 짝짝을 못 맞췄어, 얘가. 다 그만 가야지. 안 되겠다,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쉽고. 그 숙련도는 어쩔 수가 없어. 내가 예전 계정에서 날린 숙련도가 오백오십만이거든? 그것까지 치면은 세계 일 위지만 어쩌겠어. 이미 떠나보낸 걸. 지나간, 지나간 연애 매년하지 맙시다.
왜 안 와주는 거야, 이런 걸 탓하는 새끼들은? 아니, 지 라이너, 나는 이게 미니맵으로도 보이거든? 일로 내려가는 게 트린이? 이게 미니맵으로도 보일 정도면 지는 지 화면에 보인다는 거 아니야. 근데 이런 거 안 와주는 애들 보면 이해가 안 돼. 뭐 이거, 이거 트린이 궁을 못 써서 망정이지 썼으면 그냥 참사 났어, 참사. 용 뺏기고 나만 죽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참 말 안 듣는다. 뭐, 또 뺏긴 치고 안 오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일로 와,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가 뒤에서 튀어나오네 이걸. 근데 이러면 좋음. 좋은 흐름이 아니네. 에코가 왜 사 킬이냐? 랭게임에서 승률을 하할 미챔프하는 거, 오할 미챔프하는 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저격하냐? 그 말은 너는 닥치고 카서스나 처해라 이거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내 릴리아, 모르가나, 유미는 잘못되지 않았어요. 그걸 대하는 팀의 자세가 잘못된 거지.
제압되었습니다.
오해 없게 잘 얘기해주기 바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텀 밀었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트리는 트롤픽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아무리 봐도 정상 픽의 냄새가 안 나. 그 트롤픽은 그 트롤픽 특유의 그 냄새가 나요. 뭐 연패를 했던지 전판에 싸운 애가 있던지. 아이씨.
적을 당했습니다.
이 새끼들 공대기 딱 붙이고 와서 지원픽 맞히네.
전장의 지배자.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욕먹어야 되는데. 가보자, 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 승, 그 팀원 분쟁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초 가해자는 라이엇이에요, 라이엇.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되게 다양한 사유로 유저들을 분쟁을 유도하고 있다니까? 일 번. 일단 휘창부터 언급을 할까? 나는 분명히 정글탑을 해놨는데 원딜이 걸리는 상황. 나는 정글탑에서 게임하려고 이지만까지 내가 할 수 있는 라인을 딱 해놨는데 지들 멋대로 매칭을 시키잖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게 일 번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서 닷지 페널티는 강화시킴. 닷지하지 말라는 거거든. 그냥 그거예요. 운명을 거스르지 마라. 질판은 라이엇이 점지해준 질판은 그냥 져라. 이거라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음, 싸가지 없는 새끼 진짜. 그거는 너무 싫다. 약간 그거예요. 소비자들을 절벽으로 몰아놓고 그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토끼몰이를 하는 거야 진짜. 그러게밖에 생각이 안 됨. 이게 dodge라는 거는 뭐 악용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게 dodge는 점수를 올리고자 하는 그 랭크 유저들의 그 최소한 자기, 자기방어 수단이거든? 야, 팀에, 야, 이거 지-, 그 되게 빈번한 경우인데 한 새벽 두세 시에 게임을 돌리면 정글만 세 명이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딜만 세 명, 세 명이 건-, 걸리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게 막 무슨 백 판 중에 한 판? 이런 것도 아니야.
학살 중입니다.
진짜 자주 걸려. 그리고 라인이 한 명 꼬이는 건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게 내가 한 판만 더 이기면 챌린저인데, 응? 내가 한 판만 더 이기면 챌인데, 우리 정글이, 상대 정글은 캐니언이야. 상대 정글은 캐니언이고 우리 정글은 라인 꼬인 익명의 중국 원딜러야. 이거 어떻게 시작하냐 게임을? 나는 못하겠거든? 결과가 보이잖아요. 근데 이런 게임도 dodge를 하지 말고 운명을 받아들이라 이거예요, 라이엇은. 이게 좀 하위 티어는 라인이 막 엄청나게 빈번하게 꼬이지 않거든? 보통 이제 비교적 이제 유저가 많기 때문에. 근데 이 상위 티어는 장난 아니에요, 이게. 이래놓고 dodge 페널티를 강화시킨다? 그냥 져라 이거예요. 그냥 게임 지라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두 시간, 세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글 카서스를 하겠다. 이런 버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하다못해 그 은행, 은행 상담원 이런 것도 그런 거 있지 않냐? 현재 통화량, 대기량이 많아 겁나 오래 걸립니다. 이따가 좀 한가한 시간에 연락 드릴까요? 일 번. 아니면 아니다, 난 대가리가 깨져도 연락 기다리겠, 연락하겠다.
파괴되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이 번. 이거 있지 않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애초에 그 상관없음이란 것도 없애야 돼요. 그 트롤 조장하는 거라니까 그거?
포탑을 적의
랭크 게임을 하는데 상관없이 아무 라인을 돌리는 게 어딨냐. 자기 제일 잘하는 거 해야지. 제일 잘하는 라인을 해도 얘들이 이렇게 될, 될까 말까인데, 봐, 마오카이 일구구 이렇게 게임 될까 말까인데 상관없음이 말이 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Q 잡히는 시간 단축하려고? Q를 잡, 빨리 잡히면 뭐하냐. 빨리 지는데. 누구 주냐 이거? 어, 이거 왜, 나, 왜 나 저격하냐? 아, 이 꼰대랑, 꼰대랑 어린 친구 싸우네. 공부나 하셈 vs 나이 처먹었으면, 음, 대학도 잘 나오고 집도 잘 사는데 진주해봐 <laughs> 잘 산다며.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이런 느낌. 공사년생 씨발로. 개웃기네. 아니, 긴 말로 싸우지 말고 여기서 싸워, 여기서. 긴 말로 싸우지 말고 여기서 싸우세요. 아니, 이 좋은 구경거리를 지들끼리 하냐. 돈 많다며. 아니, 이 롤에서 돈 많은 게 뭐가 중요해? 리니지도 아니고 그냥 눈이랑 손가락만 있으면 하는 게임인데. 계좌? 아니, 대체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계좌를 까자는 거야. 그거 까면 뭐해? 어? 돈 안 드는 게임에서 잔고로 왜 싸워?
아, 보띠오가 싸우는 거구나. <laughs> 개웃기네. 얘네도 안 나오고 구경하고 있어. 카타랑 자야도. 회계사 자격증, 오, 씨피에이? A급이야? 그 회계사가 왜 여기서 싸우고 있냐. 응? 회계사가. 아, 말리지 마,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싸움을 왜 말려? 미친놈인가? 고등학교 때 할 때 게임 안 했는데, 그 대학도 잘 갔거든. 그렇지, 그렇게 기름 부어라. 그런 자세 좋아. 자야, 더 이상 보기 싫어 나갔음. 하지만 난 이 싸움의 끝을 본다. 아, 약한데? 이거밖에 안 돼? 에이. 에이. 그리고 이게 자 봐봐. 지금 애들 싸우는 게 뭐예요? 잔고, 학력, 나이, 이거로 싸우잖아요. 자, 봐봐. 내가 이거 인간 심리학적으로 이거를 다각적인 분석을 해줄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싸우지 말라는 의미에서 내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봐봐, 지금 등장한 이제 서로 무기들이 이거예요. 그냥 주, 주가. 잔고와 학력과 나이. 근데 인간은 심리학적으로 동물도 그래. 겁먹은 공작새가 어떻게 해요? 몸집을 막 이렇게 키워요. 코브라도 겁먹거나 이제 싸움이 나면은 이제 그 목, 목덜미 옆에 있는 그 깔때기를 막 펴잖아. 그게 뭐냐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크게 보이기 위해, 단점을 가리기 위해 그런 행위를 합니다. 생물은. 그래서 지금 잔고와 학력과 나이, 그리고 뭐 자격증 이런 걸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는 저 친구한테 되게 안 좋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이, 이 트포가 다 결여돼 있다는 소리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 직설적으로 얘기해? 돈 없고 학력 없고 나이 늙어 빠짐. 나이 늙어 빠졌다고 하니까 침 뱉는 것 같은데, 자, 집, 자기 돈 많은 사람은 절대 돈 자랑 안 해요. 이거는 불변의 진리야. 불변의 진리. 이거 자기 돈 많은 사람 절대 자랑 안 합니다. 진짜로. 내 주변에 진짜 돈 많은 사람은 티도 잘 안 내. 티도 잘 안 내고 그냥 조용조용하지. 자, 그리고 이건 패스. 학력. 서울대 학생이 나 공부 잘함 하는 거 봤어요? 서울대 학생이 응? 나 공부 개잘함 전교 일 등 출신임 하는 거 봤어요? 그런 적 없어요. 나이. 봐봐. 이 고이 친구가 지금 그 봐봐. 지금 난 정점이야. 이 사람이 좀 나이가 있는 것 같은데 자꾸 이 나이로 까잖아요. 그러면은 자기가 이 공사 년 친구한테 나이가 밀린다는 걸 아는 거거든. 그래서 이걸 나이로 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싸울 때, 앞으로 싸울 거잖아, 그치? 랭크 할 때 싸울 거잖아요. 니네 안 싸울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추해지지 말라는 의미에서 내가 이걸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 와중에 어떤 새끼야, 이씨. 꺼져. 이 새끼네. 리, 리포트 했구나 벌써. 보통 인간, 생물은 자기에게 부족한 부분을 부풀려 말하는 경향이 있고 허위로 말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 상대도 이것이 부족할 것이다. 이거에 대해 갈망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좀 안일한 착각 속에, 그러니까 지금 얘들이 쟁점이 잔고, 학력, 나이인데 이 세 가지가 이들에게는 좀 부족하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잘 새겨 들으세요.
Cold and empty, lifeless remains. Vi sørger, vi sørger. Fields of the fallen, and blood washed in rain. This cannot be all that will be. So you have torn this world apart. You came for